여러분들 아부. <laughs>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인펙션이라는 겁니다. 감염이죠. 바로 일본에서 출시돼가지고 엄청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는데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지금 걸어간 사람들 이렇게 딱 보니까 이거 지금 좀비야. 근데 피부가 살색인데? 자, 이거 뭐 간단한 조작이라고 하니까 바로 갈게요. 플레이. 나는 좀비가 되었다. 오, 훌륭해 훌륭해. 뭐야 이거? 뜯어버리고요. 다 죽여버리겠어. 분위기가 무시무시한데 이거 뭐야? 움직이네? 이거 내가 움직일 수 있어. 이게 방향으로 가서 앞에 사람 물어볼게. 넌 이미 죽어있다. 항! 뜯어버리고. 아, 뜯으면 바로 감염되네. 여기 있는 사람들을 전부 감염시키는 건가봐요. 물어버려. 와, 혼비백산 난리다. 겁에 질렸어. 하하, 겁에 질리면 난 더 좋지. 일로와. 물어 물어. 내가 숙주다. 야, 내가 대빵 돼가지고 사람들 물어가지고 감염률 100% 시키는 게임이 내가 찾던 게임이야. 좋았어. 갑니다. <laughs> 야, 이거 신박하네. 자, 다음 단계 바로 가볼게. 이거 처음에는 거의 튜토리얼급이라 가지고 진짜 쉬운데 이게 두 번째부터는 뭐 있겠지. 도망쳐도 소용없어. 뭐야, 10명 이상 감염? 그럼 뭐 10명 이상 감염 못 시킬 거 뭐 있어. 일단 여기 물어주고 가운데부터 물어버리면 정신 다 빠져버리지. 오케이. 점점 퍼뜨려. 물어 물어. 야, 친구들 물어. 다단계야, 다단계. 감염률 100%. 클라띠. 이래서 4단계가 무서운 겁니다. 놓치지 않겠어. 자, 이 녀석들을 물어버리겠다. 아웅. 감염. <laughs> 감염 감염. 지금 길이 이렇게 생겼죠? 야, 잠깐만. 야, 기다려봐. 길이 좀 수상한데. 아, 탈출? 내가 기다리라 그랬지. 왜 숙주 말을 안 들어? 아, 도망쳐버렸잖아. 이런 식으로 도망갈 수 있는 루트를 막아버려야 되네요. 출구를 차단시키는 거야, 바로. 자, 얘들 먹어버리고. 일단 얘들까지는 감염시킬게. 감염시키고. 야, 니들 가만히 있어야 된다. 야, 형 갈 때까지. 오, 아, 따라오는구나 얘들이. 아, 그래. 잘 따라와. 여기서 입구를 그냥 막아버리면 감염이지. 아, <laughs> 혹시 이쪽으로 오는 애들 없나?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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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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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전. 겁에 질린 애들 다 물어. 물어뜯어. 100%. 다들 브링뽕에 감염됐나? 감염됐다면 좋아요 버튼. 됐어요. 다음 판 바로 갈게. 출구를 모두 막고 한 놈도 남김없이 죽여버리기. 야, 이건 출구가 두 갠데? 자, 그렇다면 일단 여기 막을게. 얘들은 감염시킬 수 있어. 오케이, 먹었지? 얘들은 쉽게 일단 막을 거야. 자, 지금 겁에 질려가지고 도망 못 나오고 있을 때가 요때. 얘들 벌벌 기고 있는 거 봐봐. 아, 좀 불쌍하잖아. 벌벌 떨고 있으니까. 내 알 바 아니야. 다 먹어주고요. 한 놈도 못 빠져나갔지. 자, 그러면 날 따라와 얘들아. 기차놀이 합시다. 얘들아, 날 따라와. 졸졸졸졸졸졸졸졸졸. 이놈들 따라오는 거 보소. <laughs> 여기 먹고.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죄송한데 잠깐만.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어. 아이, 바보냐 너? 아, 이런 식으로 출구를 차단시켜야 되는데, 아, 제가 깜빡했어요. 돌아가는 길을 내가 생각을 못했네. 자, 일단 여기는 아주 쉽게 감염시킬 수 있거든요. 스무스하게 그냥 물어버리고 일로 가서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입구를 이렇게 막아. 야, 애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자동 입구 막기가 되네. 오케이. 사이드로 양각 잡아. 양각 양각 잡아. 와, 순식간에 퍼졌다. 감염률 100%? 스름스름. 와, 이거 진짜 한 번 제대로 들어가니까 그냥 다 막아버리네. 자, 점수 많이 들어왔죠. 야, 조금씩 어려워지는 것 같다. 여기는 어디야? 잠깐만, 뭐야 이거? 순간이동하는 건가? 야, 이거 뭐 순간이동하는 것 같거든? 야, 바로 튀어나오네. 여기서 얘들 먹어버리면 이건 도망 못 가죠. 동안에 든 쥐다. 그냥 먹어버리고 도망 한 명도 못 가죠. 이제는 순간이동 이용해가지고 입구 막는 트릭이 필요한가 봐. 자, 갈게. 아직까지 쉬웠어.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laughs> 부스터 알약 있네? 부스터 알약은 이동 속도가 빨라진다고요? 시험 삼아 한번 써보자고. 뜨거워! 몸이 불타는 것 같아. <laughs> 자, 부스터 쓸게. 아, 알약 써서 2배, 2배속 모드 간다. 야, 이게 빨리 쫓아가야 될 때가 있네. 지름길인가 여기? 오케이, 지름길로 나왔다. 니들이 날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뒤로 와버리기, 순차적으로 물어버리기. 아직까지는 아주 쉽습니다. B 제거합니다. 로보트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 로보트가 B 하고 제거하나봐. 저놈한테 걸리면 내가 끝장나는가봐. 아니, 방해꾼들이 조금씩 생기네? 여기 물고 가운데 물어버리면 오케이, 나이스. 스무스했다. 저는 B, 이 시설의 B 관리 AI. 아, 저놈한테 걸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물어볼게. 일단은 물고. 야, 저 걸리겠다. 야, 로보트 오는 거 보소. 겁나 빨리 오는데? 로보트가 좀비 다 두드려 패버리네. 아, 로보트한테 걸리면 좀비가 죽네요. 좀비도 학살시켜버리는 로보 클래스. 안 끝나. 아, 로보트한테 걸리면은 좀비가 사람으로 변하는 거였어. 대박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어쨌든 감염 100% 시켰습니다. 로보트 잘 피해야 되겠네. 로보트가 이거 또 관건이네. 바로 보자. 지시에 따라 B 행동에 B 주십시오. 아, 이거 뭐야. 이거 탈출 루트가 두 군데인데 그렇다면 이걸 먹고 반대쪽으로 가야 돼. 알약 먹고 빨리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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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야야야야야 브링. 아, 오케이. 겨우 막았다. 와, 달려가서 겨우 막았습니다. 이래서 알약을 먹어줘야 되는구나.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조종되고 있는, 내가 조종하고 있지. 크크크크크. 이것도 뭐 그냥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전혀 어려운 루트 아닐 것 같죠? 일로와. 니들 왜 이렇게 돌고 있어? 뭐야, 얘들 강강술래 하냐? 제자리 뺑뺑 도는 거야. 땅바닥에 화살표 따라 얘들이 무의식적으로 움직이는 건가? 저들에겐 자아가 없어. 그래, 좀비한테는 자아가 없겠지. 잠깐만. 자, 화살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돌죠? 여기서 이렇게 돌죠? 그렇다면은 모르겠어. 일단 여기서 한번 물어볼게. 물었지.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와서 먹어주고 먹어주고 한 바퀴 돌기 전까지 최대한 먹어주고 이쪽에 데려왔다가 여기를 막아줘. 오케이, 이렇게 되면 다 감염시킬 수 있다고. 아래쪽에 화살표를 또 힌트 삼아서 잘 봐야 되겠네요. 미리 예측샷. 나는 누구지? 그래, 도대체 난 누구지? 사람들은 누구지? 이쪽으로 가면 저렇게 돌고. 이건 상관은 없어. 다 감염시킬 수 있을 것 같거든. 도는 위치가. 여기서 딱 대기 타고 있으면 되나? 야, 무슨 실험용 쥐들처럼 움직여. 저 코스를 밟으면 그냥 그대로 움직이는 사람들이야. 야, 뭔가 이상하다. 실험체들 같아. 전원 감염. 나에겐 과거의 기억이 없어? 그럼 만들어진 존재란 뜻인가? 어쨌든 감염 다 시켰죠. 그 다음 메시지가 뭘까요? 나는 사망했었다. 분명히 죽었었다고? 자, 요번에는 좀 까다로운 게 탈출 루트가 두 군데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사람들 먼저 먹어주고요. 여기 일단 다 감염시키게. 탈출 루트 두 군데기 때문에 이제 조심해야 돼. 잘못하면 사람 도망간다. 자, 가운데부터 위쪽으로. 여기도 감염. 저 사람들 못 가게 다 묶어야 돼. 밧줄로 숨통 조이듯이 다 묶는 거야. 이쪽으로 왔다가 내려가서 지금이다. 오케이! 대박인데? 와우. 지금까지 먹은 거 중에 제일 스펙타클했다. 자, 갑자기 뭐 이상한 거 나왔는데? 감염시킨 인간은 게놈이라는 포인트로 치환된다고? 그래, 게놈! 인간의 지도. 포인트는 블럭 구입에 사용됩니다. 시험 삼아 블럭 하나. 블럭이 뭐야? 목재를 구입. 바로 확인해 봅시다. 왜 난 좀비로? 뭐야, 그냥 스킨이잖아. 아, 난 또 거창하게 뭐가 있는 줄 알았네. 게놈 나오길래. 이런 게놈 입구 쪽에서 그냥 좀비화 시켜버리기.
야, 반대로 튀잖아. 얘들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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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이 녀석들 이제 도망갈 데 없다. 이렇게 간지날 수가. <laughs> 아니, 꼴랑 목재라니. 어째서 나는 또 여기에 있지? 야, 이거 처음에는 되게 뭐 거창한 게 철학적인 메시지나 뭐가 또 나올 줄 알았거든. 포인트 모아가지고 스킨 바꾼다고 생각하니까 이거 또 갑자기 좀 허무해지는데요. 별로 기대가 안 되는데 지금 약간씩 이거 좀 실망감이 생길 것 같은데 아직까지 모르니까. 그래도 일본에서 상위권 아주 히트친 게임이니까 뭐가 있겠죠. 지금 여러분들 이 게임 갓게임이라 해서 하고는 있는데요. 뭔가 대사도 그렇고 살짝 우려먹는 듯한, 겉만 거창하지 속은 빈 듯한 그런 느낌 살짝 납니다. 아, 이거 완전 거의 겜또속 수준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일단 먹어주고 조심해야 돼. 로봇 조심해야 되고, 여기 넘기고 로봇한테 건들리면 일단 저도 갈리고요. 좀비가 사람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오케이, 다 넘어왔어? 여기 다 박살내자. 끝났나? 오케이, 나이스. 실험에 삐삐, 집중에 삐. 실험? 뭔 실험? 오케이, 걸려들어. 여기 조심해야 돼. 로봇 온다고. 살짝만 건들리거나 뒤로 빠져야 돼. 잘못하면 뒤로 못 빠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왔다. 여기서 감염. 얘들아 들어와. 뒤로 빠져. 이제 뒤로 빠져야 돼. 뒤로 빠져야 돼. 로봇 온다. 기다렸다가, 와, 저놈한테 갈리는 거 보소. 다 사람화 되네. 오케이, 이쯤이면 됐어. 자, 한 마리만 더 감염시키고 뒤로 빠져가지고 입구 막은 상태에서 점령. 그렇습니다. 실험? 아니, 아까부터 뭔 실험 계속 밑밥 깔고, 밑밥만 깔고 있고 지금 뭐야, 이거 끝이야? 별거 없는데요? 아, 한 명 튀었다. 이쪽으로 무조건 못 튀게 하라 이거구만. 일단 여기서 먹고 위로 튀어라 차라리. 그래, 차라리 위로 튀시고요. 이쪽으로 오시고. 오케이, 또 여기서 먹어버리면, 자, 25스테이지를 깼거든요. 영원히 이어지는 통로. 그래. 일본에서 워낙 인기가 있는 무료 게임이라 해서 해보긴 해보는데 한 판 끝날 때마다 그냥 무리수 떡밥만 던져. 게다가 중요한 건 게임이 별 재미없는 것 같아. 처음에는 감염시키는 게 좀 신박했는데 이제는 뭐 신박하지도 않아. 출구로 나오면 다 죽는 거겠지? 뭐야 이거, 이 끝이야? 안 할란다.